역대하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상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아멘. 예, 규례대로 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인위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똑같습니다. 예, 모세가 지은 성막을 지을 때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했고, 또 다윗이 솔로몬에게 성전을 건축하라고 했을 때도 어, 다윗이 마음대로 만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역대상 이십팔 장 십구 절 또 십일 절 이하 십구 절까지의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릇 양식도 마음대로 한 게 아니에요. 다 무게와 치수를 해 주었고 또 설계도대로 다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만든 것이 아니에요. 규례대로 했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법대로. 그러니까 그것들은 다 누구를 얘기한다고요? 예수님을 얘기한다. 부분 부분이 전체를 보니까 성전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다. 어린 양이 곧 그 성전이다. 성전은 그러니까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분 부분 각 하나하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음이 담겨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 외에는 다른 얘기 할 게 없어요. 성경 가지고 예수님 이외에는 다른 얘기를 할 게 없어요. 충만한 복음이 이 안에 담겨 있다니까요. 그래서 가장 먼저 어떤 것이 눈에 들어오는가 했더니요, 예, 등잔대가 들어옵니다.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왼쪽에 다섯 개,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이렇게 써있죠. 또 상도 열 개를 만든 거예요. 왜냐하면 규모가 바다와 같이 큰 거와 같이, 예, 솔로몬 성전도 규모가 크니까 등잔대 하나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상 하나 가지고도 안 되는데 열 개를 만든, 만듭니다. 그러니까 예, 성막을 만들었을 때는 떡상이 하나 있어가지고 열두 개 있었지만 여기 열 개니까 열 개로 늘어난 거죠. 등잔대도 하나 있었는데 지금 열 개로 늘어난 거예요. 그런데 의미는 똑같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열왕기상 칠 장 사십팔 절에 보니까요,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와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규모가요, 그냥 그야말로 그냥 더 커진다고요. 밝, 밝게 돼 있고요. 등잔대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비추게 하려고, 빛이 되게 하려고. 이것은 등대, 우리에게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생명의 빛 되시는 예수님. 우리의 속을요, 자꾸 복음의 빛으로 밝혀야 돼요. 말씀의 빛으로 밝히지 아니하면요, 자꾸 절망과 낙심과 좌절에 구렁텅이로 끌려간다니까요. 사탄이 그냥 두진 않습니다. 예수 믿게 편안하게 둔 적 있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시험이 찾아오고, 때로는 스스로의 문제 때문에, 때로는 외부적인 문제 때문에 고난의 길을 찾아왔고요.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승리자라니까요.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승리자인 줄로 깨달으시면 맞습니다. 늘 승리해 왔어요. 그 불빛을 어떻게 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냐면요, 꺼지지 말게 하라. 복음의 등불이 우리 속에서 꺼지면 안 됩니다. 말씀의 등불이 항상 켜져 있어요. 켜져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세상의 빛이다. 요한복음에 있는 일곱 가지 내용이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떡이다. 이런 부분들 다 일곱 가지. 나는 참 포도나무다. 그 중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고 했어요. 다윗은 그 빛을 인식하면서 살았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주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꾸 우리의 심령의 어둠을 밝히시고 상처를 치료해 나가야 되고요. 아픈 기억들을 잘라버려야 되고요. 누구처럼요? 요셉처럼 자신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치면서 아픈 기억에서 자유해야 돼요. 자유해져야 돼요. 그래서 항상 기뻐해야 돼요. 감사해야 되고 얼굴에서는 그리스도의 빛이 나타나야 돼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을 만났으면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죠. 누구처럼요? 사도 요한처럼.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입니다. 다 이 맥락 속에 있는 거예요. 아, 주님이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서 밝힌 것과 같이 우리 마음이 성전 아니에요? 우리 마음이 성전. 그죠? 성전이에요. 우리가 성전이라니까요.
성전에는 열 개의 등불이 있어서 항상 밝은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정서적으로 밝은 모습으로 세상에서 살아나가야 됩니다. 밖에서 살 때 그냥 우거지상 하면서 다니면 안 돼요. 인상 쓰지 마시고 그냥 늘 행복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선전무장이라니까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세우셨다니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에 써 있습니다. 주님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고 선전무장들입니다. 우리는 다 선, 선전부장들. 하나님 나라의 이미지를요 자꾸 만들어갈 수 있는 이미지 메이커가 되셔야 돼요. 다윗은 늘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간음 중에 잡힌 여인에게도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빛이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했어요. 이 등잔대 하나만 가지고도요 드릴 말씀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 우리가 빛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어떻게 돼요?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수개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들어가고 나가는 자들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사람들의 얼굴에서 빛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성도님들은 야, 우리 권사님, 기도하시는 권사님은 역시 인상이 다르다니까 이런, 예? 저희가 나와야 돼요. 기도하는 사람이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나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나 열심히 다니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차별화돼야죠. 학원 열심히 다니는 친구나 학원 안 다니는 친구가 뭐가 달라요? 성적이 다른 것처럼 영적인 결이 달라야 돼요. 기도하시는 분들은 영적인 결이 달라야 돼요. 말씀 들으시는 분들은, 말씀을 깨달으시는 분들은 영적인 결이 달라야 돼요. 말씨가 달라야 되고, 예? 마음 씀씀이가 달라야 되고요. 생각이 달라야 됩니다. 또 잔소리 자꾸 나오려고 하네요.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우리의 등불은요, 눈이래요. 눈. 눈이 밝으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눈이 나쁘면 네 몸도 어두리라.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눈은 좀, 눈을 좀 밝게 하라. 눈이 나쁘다는 것은요, 악하다는 뜻입니다. 악하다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들은 무엇만 얘기하면 다 비꼬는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들 주변에 가끔 있죠. 했던 무언 이게 얘기만 나오면 뭐, 뭐 그냥 기분 나쁘다, 재수없다, 다 비꼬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눈이 나쁜 거예요. 한 가지라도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한테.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어떤 눈을 가지셔야 되냐면 눈이 좋아 밝으셔야 돼요. 자꾸 장점을 부각시켜줘야죠.
눈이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다시요. 우리 마음은 성전이라니까요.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우리 안에 복음의 등불이 켜져 있는지 항상 확인하는 거예요. 어떤 말씀을 통해서든지 예수님을 인식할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삶 속에 살면서 살아가면서 눈을 뜨면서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을 생각하다가 주무시고 일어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외에는 없어요. 우리 마음속에 심장이 고동치듯이 예수님의 말씀이 늘 우리 마음속에 막 고동쳐야 돼요. 그렇게 되면 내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우리 몸이 등불이라니까요. 시대의 등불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 잘 해주셔야 됩니다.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서 내전 안에 두었다. 칠 절에 우리의 마음속에 등불이 이렇게 환하게 밝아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왼쪽에 다섯 개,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팔 절 보세요. 또 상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이것도 할 얘기가 많습니다. 드릴 말씀이 많아요. 상 열 개를 만들었다 그러면요, 그 안에 떡이 막 풍성할 거 아니에요. 떡 하나에 두 대 반짜리. 예, 언젠가 한번 진짜 예, 두 대 반짜리 만들어니까 개떡을 만들어 오셨대요. 권사님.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예? 쑥 개떡 얼마나 맛있는지. 그거 두 대 반짜리 하나 그냥 통으로 만들면서 한번 언제 한번 이렇게 잘라 드실 수 있는 기회 만들면 좋을 것, 좋을 것 같아요. 예? 얼마나 크게 만들었는지. 우리 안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내전 안에, 성전 안에 떡이 가득한 것과 같이 우리 속에 무엇이 가득해야 돼요? 생명의 양식, 떡이 말이죠. 늘 가득해야 돼요. 말씀을 생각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예수님 앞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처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러한 자리, 풍성한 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죠? 늘 푸른 초장이 우리의 마음속에 막 넘쳐나야 돼요. 말씀에. 그러면요, 정서적으로 어두울 일이 하나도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매가리 없이 살아봐요. 세상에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야박하다는 소리 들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 항상 좀 손해보는 자리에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좀 더 사람, 좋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건 뭐 있어야, 뭐 어떤 것이 가능해야 돼요? 우리 안에 빛이 있어야 되고 내면이 풍성해야 돼요. 내면이 풍성해야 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내면이 풍성해야지. 하늘에서 양식을 내린 것과 같이 그 양식을 통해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간 것과 같이 만나를 먹어서 가나안 땅에 도착한 것과 같이 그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음식이 바뀌죠. 유월절 지키면서 그 땅의 음식으로 바뀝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의 양식을 먹고 하늘나라 가서 천국에 가서 생명과를 먹을 겁니다. 음식이 바뀔 거예요. 똑같아요. 그 과정이요. 똑같아요. 어쩌면 그렇게 똑같은 얘기를 하는지 몰라요. 성경은 아주 자세하게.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참떡을 주시나니. 이 참떡이 뭐예요? 예수님이요. 그죠? 참떡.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항상 이 떡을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결코 주리지 않는데요. 내게 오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 말씀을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는 다음과 같이 얘기하죠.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물두멍, 바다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었으며, 그게 뭐예요? 만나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딱 상 열 개를 만들었죠. 성전 안에 백이십 개의 떡덩이가 있어요. 떡덩이가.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하나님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내가 줄 떡은 곧 생명의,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으니까 살은 뭐예요? 살을 뜯어, 뜯어먹는 거 뭐예요? 말씀 듣는 것이고, 먹는 방법은 어떻게 했어요? 듣고 믿어야 된다 했죠? 하나, 하늘의 양식은 방, 먹는 양식이 달라 방법이요. 들어야, 들어야 돼요. 들어요. 믿고 들어야 됩니다. 세상의 양식은 뭐예요? 입으로 먹죠? 하늘의 양식은 들어, 귀로, 귀로 들어서 먹습니다. 믿음으로. 오늘도 그러한 풍성한 식탁이, 식탁이 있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떠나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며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셔서 우리의 살과 피를 다 찢어주신 거 아니에요? 그 양식으로 오늘 한날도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금 대접 백 개를 만들고, 금 대접 백 개요. 내일 새벽에 또 계속해서 배워, 배워, 음, 보셔야 돼요. 이 아니에요. 얼마나 복음이 충만한지 몰라요. 말씀드렸죠? 대접 가지고 뭐 하려고요? 피 뿌리려고. 하, 피 뿌리려고. 피 뿌리면 가만히 있냐고요? 그 결과가 또 나와요. 신약성경에 다 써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참 너무너무 풍성해요. 하나님, 오늘도 생명의 양식으로 나를 먹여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새벽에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